모평균, 모분산, 모표준편차, 표본평균, 표본분산, 표본표준편차, 표본평균의 평균, 표본평균의 분산, 표본평균의 표준편차의 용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일단 어느 학교에서 그 학생들의 키를 조사하려고 한다라고 했을 때 그 학생들 전체의 키를 다 조사하는 것, 그것을 전수조사라고 하고, 그리고는 일부 학생을 추출해서 조사하는 것을 표본조사라고 합니다. 그러면 자, 일단 처음에 전체 조사 대상이 되는 집단 전체를 모집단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모집단의 확률 분수는 보통 large X로 나타냅니다. 그리고 모집단이 있으면은 모집단의 크기가 있지요. 모집단의 크기, 이거는 요 안에 원소들 전체의 자, 개수, 그래서 large N으로 일단 표현하겠습니다. 자, 그랬을 때 모집단의 이 전체를 평균을 내었다. 이거를 모평균이라고 합니다. 모평균은 EX, 자, 보통 small m으로 나타냅니다. 그리고 자, 모분산, 여기서 분산을 구했다. 그것은 VX, 이거는 시그마 제곱으로 나타냅니다. 그리고 모표준 편차는 시그마 X는 자, 시그마로 나타냅니다. 자, 그러면 모집단에서 표본을 추출을 합니다. 자, 표본을 추출을 했다. 자, 표본 추출하는 데는 보통 임의 추출의 방법을 씁니다. 임의 추출은 모집단의 대상이 표본에 포함될 확률이 모두 같도록 추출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러면 보통 임의 추출 중에 복원 추출을 씁니다. 자, 그래서 복원 추출은 자, 꺼냈다가 다시 집어넣어서 그 다음 뽑습니다. 자, 꺼냈다가 집어넣어서 복원을 시킨 후 다시 추출하는 것을 복원 추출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비복원 추출의 방법도 있는데, 비복원 추출은 이것은 표본의 크기가 아주 클 경우에는 비복원 추출도 복원 추출하고 가까워진다고 합니다. 근데 우리 수학에서는 복원 추출을 주로 씁니다. 자, 그러면 표본의 크기가 필요하겠죠. 자, 표본을 몇 개 뽑느냐? 자, 여기서 몇 개를 뽑느냐 하는 것이죠. 거기를 small n이라고 합시다. 그러면 표본은 몇 개 만들어지느냐? 표본의 개수는 몇 개 되느냐 하면 n에서 small n을 뽑는 방법의 수지요. 근데 도로 집어서 넣으니까 중복 순열이 됩니다. 그래서 n 파이 n, 그래서 n의 n승계가 됩니다. 표본의 개수는. 자, 그리고 그러면 이거는 순서도 정해집니다. 그러면 표본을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표본이 x1, x2, x3 해서 xn. 자, 요게 바로 표본입니다.
표본을 나타내는 확률 변수들입니다. 그러면 자, 요거를 x1, x2 첫 번째 뽑으니까 x1, 두 번째 보니까 x2, 뭐 숫자 얼마 얼마 해서 n개가 나오지요. 요게 바로 표본 한 개. 그 다음에 또 표본을 뽑으니까 이렇게 두 개 해서 이거는 총 몇 개가 되느냐 하면은 바로 요거죠. n의 n승개가 되겠죠. 이거는 이렇게. 자, 그러면 여기서 자, 요것의 평균을 구할 필요가 있습니다. 요것의 평균, 이것의 평균. 자, 요것의 표본 하나의 평균 구해보자. 그러려면 구하려면은 공식이 그것을 표본 평균이라 하고, 자, 요거는 기호로 x바로 나타냅니다. 이거는 x1 더하기 x2 더하기 해서 xn을 n으로 나눈 것이죠. 그 다음 표본 분산. 자, 표본 분산은 보통 s제곱으로 나타냅니다. 이거는 편차의 제곱의 평균입니다. 편차라는 것은 변량에서 평균을 뺀 차, 평균이 x바지요. 의 제곱의 평균, x2 마이너스 해서 이거는 xn 마이너스 x바의 제곱. 요거를 자, n으로 나누어야 평균인데 여기서는 n-1로 나눕니다. 그 나누는 이유가 n으로 나누어서 정확한 값을 계산하면은 표본 분산이 모 분산보다 작다고 합니다. 그래서 조금이라도 키우기 위해서 n-1로 나누면 이것이 모 분산하고 가까워지더라는 겁니다. 그리고 표본 표준 편차, 표본 표준 편차. 자, 요거는 S는 루트 S 제곱을 하면 되죠. 근데 이거는 결국 뭐와 가까워지느냐? 모 표준 편차와 가까워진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자, 그러면 자, 요 2단계 나왔는데 다시 3단계. 자, 이제 무엇이냐? 방금 요것의 평균을 요 공식에 의해서 구했다. X바. 그리고 자, 이 공식에 의해서 이거를 Y바. 이래가지고 막 전부 다 구했습니다. 요것이 n의 n승계인데 n의 n승계의 표본 평균을 다시 평균한 것. 이것을 이름을 표본 평균의 평균이라고 합니다. 자, 표본 평균의 평균은 자, 요거를 EX바로 나타냅니다. 요것은 계산을 하면 모평균하고 같아진다는 거 지난 시간에 증명을 했지요. 자, 그 다음 표본 평균의 평균 x바의 분산, 요거는 VX바. 이거는 지난 시간에 n분의 시그마 제곱이 된다 하는 것을 증명을 했습니다. 모분산을 표본의 크기로 나눈 것입니다. 다음 표본 평균의 평균 x바의 표준 편차.
이거는 시그마 x바, 이거는 루트 n분의 시그마다 해서 여러분이 이용을 하고 있죠. 그래서 요 세 가지 용어가 나옵니다. 모평균, 모분산, 모표준 편차. 그래서 자, 표본을 추출했을 때 표본 하나하나의 평균은 요 표본 평균, 요 공식, 표본 분산, 이건 n-1로 나눕니다. 표본 표준 편차 구하니까 모표준 편차하고 비슷해지더라. 자, 그리고는 이 표본 평균들을 다 구한 거 n의 n승계의 다시 그것을 평균을 구한 것을 표본 평균의 평균, 모평균과 같아지고 표본 평균의 분산, 이거는 n분의 시그마 제곱, 평균 평균의 표준 편차, 루트 n분의 시그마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특징이 한번 보면은 모표준 편차하고 표본 표준 편차는 비슷하지만 모표준 편차하고 표본 평균의 표준 편차는 아주 다르죠. 이거는 루트 n분의 시그마니까 값이 아주 다릅니다. 그래서 요 용어들을 알아두면 좋겠습니다. 몇 개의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미 추출한 표본, 자, 100개입니다. 자, 여기에 대해서 자, XK 합을 하면은 3만, 그 다음에 300을 뺀 그 제곱의 합은 2475, 표본 평균과 표본 표준 편차를 구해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표본 평균 하면은 X바 공식이 n분의, 이것은 100분의 x1 더하기 x2 더하기 해서 x 100이 되겠죠. 자, 그러면 100분의 시그마 xk 3만 해서 300이 됩니다. 다음 표본 표준 편차. 자, S제곱 분산을 먼저 구해야 되겠죠. 자, 편차의 제곱의 평균. 자, 시그마를 써서 나타냅니다. 그러면 시그마, 자, 변량에서 평균이 300입니다. 이거, 자, 제곱의 합 K는 1부터 100까지에서 이거는 자, n-1로 나눠야 되니까 99로 나눠야 됩니다. 그러면 계산하면 요거는 99분의 2475 해서 25가 나옵니다. 그러면 표본 표준 편차는 루트 25 해서 얘는 5가 되겠다가 됩니다. 다음, 자, 문제 2번. 5개의 자료가 있는 모집단에서 이 말은 모집단의 크기가 5다 이 말입니다. 표본을 복원 추출하는 방법의 수가 25다. 여기서 표본의 개수를 구해야 되겠습니다. 표본의 말을 잘못했습니다. 표본의 크기를 구해야 되겠습니다. 개수하고는 다릅니다. 그래서 표본의 크기는 n이라고 한다면 요게 공식이 5파이 n이 5개에서 n개를 뽑는 방법의 수가 25다 이 말입니다. 5의 n승이 25다. 그래서 n은 2가 됩니다. 그러면 표본 평균 x바의 분산은 했죠.
VX바입니다. VX바의 공식은 뭐냐? n분의 시그마 제곱이죠. 그래서 2분의 시그마 제곱, 시그마 제곱은 모 표준 편차가 2니까 2의 제곱. 그래서 2가 됩니다. 다음, 자, 각 면에 1, 2, 2, 3, 5, 5가 적혀있는 정육면체를 70번 던져서 바닥에 닿는 면에 적힌 숫자의 평균을 X바다. 이거는 결국 뭐와 같으냐 하면은, 자, 1, 2, 2, 3, 5, 5 이렇게 주머니에 5개의 구슬이 숫자가 적힌 구슬이 들어있다. 자, 여기서 자, 70번 꺼낸다 이 말입니다. 이거는 근데 복원 추출이죠. 다시 반드시 집어넣습니다. 집어넣어서 다시 꺼내는 복원 추출이랑 다 똑같습니다. 이거는 주사위를 던진 것이니까. 그래서 자, 70번 던진다 이 말은 요거는 표본의 크기가 크기 n이 70이다 이 말과 똑같습니다. 그러면은 70번 던져서 70개의 표본이 나오겠지요. 그러면 그랬을 때 바닥에 닿는 면에 적힌 숫자의 평균을 x바다. 그러면 여기서 이거는 표본 평균이 될 것이고, 그러면 표본 평균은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것이 VX바니까 이거는 VX바는 표본 평균의 분산은 n분의 시그마 제곱입니다. 그러면 시그마 제곱만 구하면 됩니다. 시그마 제곱은 요 모집단의 분산입니다. 그 모집단 분산을 구하기 위해서는 평균이 먼저 구해줘야 되죠. 그래서 x, 이거는 px 1, 2, 3, 5 합계 1 될 것이고, 자, 그러면 1은 나올 확률이 6분의 1, 이거는 6분의 2, 6분의 1, 6분의 2입니다. 그러면 자, 모평균 m이라 하면 되겠죠. 이거는 6분의, 이거는 1 더하기 4 더하기 3 더하기 10 하면은 이거는 3이 됩니다. 그러면 시그마 제곱은 이거는 자, 편차의 제곱의 평균으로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6분의 1의 편차 1 빼기 2 마이너스 2의 제곱 4 곱하기 1 더하기 2 빼기 1 곱하기 2 더하기 3 빼기 3 0 5 빼기 3 제곱하면 4 곱하기 2 해서 계산하면 3분의 이거는 2, 1 그러니까 3분의 7이죠. 됐다. 자, 그러면 우리는 구하고자 하는 VX바는 무엇이 되느냐? n분의 시그마 제곱이니까 70분의 3분의 7이죠. 그래서 7하고 70하고 약분하니까 얘는 30분의 1이 됩니다.
숫자 1, 2A가 적힌 3개의 공이 들어있는 주머니가 있다. 그러니까 1, 2, A 이렇게 적혀있는 주머니가 있다. 이 주머니에서 임의로 한 개의 공을 꺼내어 공에 있는 수를 확인한 다음 도로 집어넣는다. 이 말은 무슨 말이냐? 복원 추출이다 이 말입니다. 집어넣어서 다시 숫자 수를 확인합니다. 그래서 자, 이와 같은 시행을 3번 반복하여 이 말은 표본의 크기가 3이다 이 말입니다. 표본의 크기가 3이다. 자, 세 개 번 확인하여 확인한 세 개의 수의 평균을 x바다 라 하면은 이거 x바는 표본 평균이란 말입니다. 그러면 표본 평균의 평균, 이 x바, 표본 평균의 평균은 모평균이죠. 모평균이 무엇이 되느냐? 2가 된다고 했습니다. 모평균은 이거는 3분의 1 더하기 2 더하기 a죠. 그래서 a는 3이 돼야 됩니다. 아, 요거는 3이구나 하는 것을 알겠습니다. 그러면 px바가 2보다 크게 될 확률을 구해라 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px바가 2보다 크다. 이 말은 표본 평균 구하는 공식이 표본 1개, 2개, 3개의 합을, 자, 요거는 3개, 3, 표본의 크기 3으로 나눈 것, 요겁니다. 이것이 2보다 크다. 이것은 p x1 더하기 x2 더하기 x3가 6보다 크게 될 확률입니다. 자, 요거를 구해보자. 그러면 x1, x2, x3 표본 3개. 자, 표본의 크기가 3입니다. 그러면 요거는 뭐 될 수 있느냐? 합이 6보다 커야 되니까 큰 수부터 나열해 보도록 합니다. 그러면 3, 3, 3 제일 큰 거. 자, 3, 3, 3 나오면 되죠. 또는 3, 3, 2 나오면 되죠. 큰 수부터 적어봅니다. 3, 3, 1 됩니다. 그 다음에는 3, 3은 더 안 되겠고 3, 2, 2. 다음에는 2인 돼야 되니까 이거는 6보다 커야 되니까 안 되죠. 자, 요겁니다. 그래서 3, 3, 3 한 개 되고 3, 3, 2도 되지만은 2, 3, 3도 될 수 있고 3, 2, 3도 될 수 있습니다. 세 가지입니다. 이거 세 가지는 2팩분의 3팩 해도 되고 3C1 해도 되고 그래서 세 가지. 이것도 3C2, 3C1 해도 되고 자, 세 가지. 3C1, 3C2. 그래서 자, 합하면 10가지가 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10가지다. 그러면 일어날 수 있는 모든 경우의 수는 자, 표본의 개수죠. 요 표본의 개수 총 몇 개냐? 자, 표본의 개수는 자, 3파이 3이죠. 3개에서 표본 3개를 뽑으니까 자, 이런 3의 3승 27입니다. 그래서 27분의 10이다.